내 이름은 류라이, 작가죠.
이런 영상을 또 이렇게 찍게 돼서 너무나도 기쁜데, 알라딘에서 이제 저희 청소년 에세이 부문에서 베스트셀러 일 위를 하게 되었습니다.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이 이렇게 딸기해, 딸기를 먹을 땐 울지 않기로 해에 이렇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시는데 보답을 하고자 이벤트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. 이벤트를 열면 당첨자가 있어야 되겠고 당첨자가 있으면 상품이 있어야겠죠. 류라이 키트라는 걸 만들었습니다. 따란! 류라이 키트에는 오만 원 상당의 딸기를 먹을 땐 울지 않기로 해의 굿즈가 들어있습니다. 구성을 살짝 설명을 해드리면 짠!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저와 잠깐 함께 볼까요? 음, 이거는 그립톡이에요.
딸기를 먹을 땐 울지 않기로 해.
라고 적혀있죠. 그러면 이런 식이겠죠? 그리고 키링이 들어있어요.
오늘도 딸기스럽게.
개인적으로 정말 애정하는 키링입니다. 이거는 그립톡. 그리고 제가 라이브에서 미리 여러분들에게 보여줬을 때 가장 반응이 좋았던 케이스는 꼭 갖고 싶다고 하는데 이렇게 디자인은 저희 책 표지와 똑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딸기핀 이렇게 꽂아 다니거나 아니면은 책에 색깔피로 써도 될 것 같아요. 귀엽지?
딸기를 먹을 땐 울지 않기로 해.
펜. 짠! 이렇게 중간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적을 수 있는 곳에다가 이렇게 딸기 펜으로 적으면 좋지 않을까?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구성인 스티커와 책도 함께 이렇게 넣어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류라이 포토카드가 들어갈 예정이에요. 언니 포토카드 좀 넣어주세요! 라고 의견을 엄청 라이브에서 줘서 제가 이제 포토카드를 이제 부탁을 드렸더니 가능하다고 이제 말씀을 주셔서 제 포토카드도 들어갈 예정입니다. 자, 그럼 이벤트는 어떻게 참여하느냐? 여러분들의 딸기책을 마음대로 꾸며주세요. 책 꾸미기 대회예요. 그러니까 책 표지를 꾸며주면 되는 건데 쿠팡에서 산 친구들은 이걸 못 받았을 거예요. 쿠팡에서 사면은 스티커를 못 받아요. 교보문고나 예스이십사 뭐 그런 앱에서 사거나 문고에서 사야지 이거를 받을 수 있는데 이걸 받은 친구들은 이 스티커로 꾸며도 좋고 뭐 다이소 스티커 뭐든 상관이 없습니다. 근데 언니 저 언니 책 앞에 더럽혀지는 거 싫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은 그냥 앞에 이렇게 갖다 대기만 해도 굳이 붙이지 않아도 그냥 꾸밀 때만 이렇게 딱 꾸미고 사진 찰칵 찍고 여러분들의 에스엔에스, 인스타, 틱톡에 에스엔에스에 게시물에 업로드 해주시면 돼요. 책으로 꾸미는 영상을 업로드도 상관없고 사진만 업로드도 상관없고 그건 여러분들의 재량권입니다. 일정은 유월 이십일부터 칠월 십삼일까지 책 꾸미기 대회를 진행할 예정이에요. 그리고 이 류라이 키트를 총 열 분에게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. 게시물을 그냥 딱 올리면 되냐? 절대 아니죠. 제가 알 수 있는 해시태그를 꼭 붙여줘야 하는데요. 그 해시태그는 딸기해 사랑해입니다. 중간에 딸기해 띄고 사랑해를 쓰면 안 되고요. 딸기해 사랑해를 붙여서 해시태그를 꼭 남겨줘야 해요. 해시태그를 남겨줘야 제가 여러분들의 게시물을 찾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이 해시태그가 없으면 참여한 게 아니게 되어버리니까요. 여러분들 꼭 오타 같은 것도 꼭 주의해주고요. 네, 여러분들의 다양한 책 꾸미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도 이 류라이 키트를 선물해줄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저도 너무나 기쁘고요. 다시 한번 청소년 부문 에세이 일 위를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많은 친구들의 참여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!